끝났지 뭐. 잘 나왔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비프립을 준비했어요. 일단 정육점 가셔가지고 엘에이 갈비 썰지 않은 거 통으로 달라고 하면 이렇게 줘요. 지금 키로당 삼만 원 달라고 하는데 제가 육만 천, 육만 이천 원에 사왔거든요. 자, 일단 놀러 오면은 텐트 치고 뭐 하잖아요. 그죠? 캠핑 가고 하면 일단은 고기부터 먼저 손질을 해주세요. 자, 오늘 비프립 같은 경우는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근막 같은 거 보이시죠? 근막이 보이고 지방이 보이는데 이 근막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간이 잘 안 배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제거를 해줘야 돼요. 뒤에도 마찬가지죠. 이런 것도 제거를 해줄 수 있으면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지방을 다 제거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남겨줘야 되는데 지금 이 고기 같은 경우는 근막 위에 지금 지방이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같이 제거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. 근막 같은 경우는 딱 잡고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쭉쭉쭉쭉 썰어 주시면 돼요. 정육점 가갖고 엘에이 갈비 썰리지 않은 거 달라고 하면 사장님이 썰지 않고도 제 가격에 팔 수 있으니까 기분 좋게 주시거든요. 사실 정육점에서는 커팅 비용도 있다고는 하는데 이거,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그람수대로 받기 때문에 더 좋아하시겠죠. 자, 이렇게 잡고 이 뒤에 근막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뜯으면 뜯겨요. 자, 이렇게 다 뜯었고, 자, 이렇게 손질이 완성이 됐어요. 이 잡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고기에 있는 그 물기는 항상 닦아줘야 돼요. 자, 오늘 준비한 거. 자, 소금하고 후추하고 설탕이면 충분한데 그냥 일단 마늘가루, 소금, 후추, 설탕, 파프리카 가루, 그리고 양파가루까지 한번 같이 해봤어요. 자, 지금 시즈닝을 할 텐데, 아이고야, 큰일 날 뻔했다. 안 섞었다. 한번 이렇게 섞어줘요. 자, 잘 섞었죠? 근데 이 상태에서, 오, 벌 있어. 호이씨, 호이씨, 호이. 뭐 어쩌라고. 나! 야, 왜 싱겁냐? 시즈닝은 좀 많이 해줘도 돼요. 자, 뒷면에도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성의 없이 한번 싹 무슨 문질러주고. 캠핑에 왔죠? 그러면 일단 먼저 고기 손질부터 먼저 해주라는 이유가 그 양념이 어느 정도 스며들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고 난 다음에 숯불을 붙이고 그 위에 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오면 일단 고기 손질부터 먼저 하세요. 자, 이제 숯불을 만들어졌잖아요. 그죠? 자, 그릴을 올려놓고, 그릴을 올려놓고, <laughs> 깜짝이야. 자, 이제 숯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고기를 올려줄게요. 이 상태, 이 정도면은 한 백이십 도에서 백오십 도 사이 정도 되거든요. 저는 장작을 쓴다고 그랬잖아요. 숯을 안 쓰고, 그쵸? 고기를 올려놓고 고기 내부 온도가 한 칠십 도가 넘어갈 때까지 구워줄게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잘 익고 있죠? 고기가 이렇게 많이 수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죠? 저 밑에 보면은 지금 은박지 있죠? 그 위에 이제 따뜻한 물을 넣었는데 워터팬이라고 하죠. 저거를 뭐 넣어도 된다, 안 넣어도 된다 말들이 있는데 저는 둘 다 해봤는데 기왕이면 넣는 게 좋더라고요. 자, 온도 한번 보여드려요. 이백오십 도가 좀 넘죠? 지금 제가, 제가 한 시간 반 했어요. 한 시간 반. 보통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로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이백 도 넘겨가지고 지금 한 시간 반을 했어요. 온도 한번 재볼게요. 제일 두꺼운 부위에다가 찔러 놓고 한 시간 반을 했는데 벌써 온도가 팔십 도를 넘어가고 있어요. 지금 제일 깊숙한 곳이거든요, 이 고기가. 저는 좀 빨리 빼요. 보통 네다섯 시간 하는 거를 지금 그냥 한 시간 반 만에 빨리 뺐어요. 그냥 온도를 좀 높여서. 저온에도 해봤고 지금 고온에서도 해봤는데 분명히 차이는 있어요. 이렇게 해 먹으면 좀 빨리 뽑아내면 고기가 좀 더 식감이 있어요. 천천히 구우면 혀에서 이렇게 막 으깰 수 있을 정도로 으스러지는 것도 있고 좀 빨리 뽑아내는 편입니다. 지금 온도가 팔십칠 도까지 올라갔어요. 호일을 감싸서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하면 끝나겠죠. 그러니까 비프립을 두 시간 만에 끝내는 버전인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트레이에 또 올려놓고, 자, 이 상태에서 호일을 씌워서 쪄줘야 고기가 좀 많이 더 부드러워지는 거예요. 지금도 괜찮게 부드러운데, 아, 근데 뼈가 그냥 빠지겠다. <laughs> 이 상태에서도. 다 트레이에 올려놓고, 자, 종이 호일을 좀 감싼 다음에, 애들 왜 이렇게 신났어? <laughs> 자, 이렇게 호일을 감싸고, 자, 이 상태에서 똑같이 올려놓은 상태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해줄게요. 이따 볼게요. <laughs> 지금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거 아이스박스에서 넣어놓고 한 삼십 분 정도 레스팅 한 다음에 먹어줄게요. 이제 한번 뜯어 열어볼게요. 자, 오늘 제가 좀 요리를 좀 빨리 했어요. 와, 자, 뼈가 그냥 이렇게 빠져요. <laughs> 야, 어, 금방 으스러질 것 같은데 도마 위로 올려놓고 한번 썰어 볼게요. 와, 맛있겠죠? <laughs> 잘 익었네. <laughs> 진짜 잘 나왔다. 와, 끝났지 뭐. 잘 나왔다. 자, 여기 보시면 뼈가 그냥 이렇게 빠져요. 전혀 힘 안 줘도. 자, 아, 뼈 좀 빼고. 자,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다 이거. 왜 바베큐 중에서 이 비프립이 최고인지를 알 것 같아요. 이런 식감의 고기를 찾을 수가 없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이 살봐. 이게 진짜 이 부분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고, 아, 이것조차도 진짜 부드럽다. 왜 이걸 먹는지 알 것 같아요. 왜 바베큐 일인지 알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두 시간 만에 이 고기를 뽑아냈는데 괜찮네요. 너무 긴 시간에 조리는 하지 마세요. 웬만하면 질려. 숯불 향에 질리지 고기의 그 어떤 냄새에 질리면 지치면 못 먹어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고온에서 좀 빨리 뽑는 방법을 제가 선택을 하는데, 다음에도 또 맛있는 음식을 또 가지고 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또 좋은 요리로 또 그리고 괜찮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